여기는 모종을 이렇게 심어놨네. 요, 요 동네에 이건 이제 큰 거는 소, 요물 끓이던 솥이네. 뭔가 요런 데는 참 이쁘게 돼 있죠. 울타리 대신 조경으로 이렇게 딱 해갖고 울타리 대신 요런 조경으로 해놓는 것도 참 괜찮네. 울타리
너무 한탄을 사서만 이거 돌아서 못 섞인데 뭐 세 번을 삼 년을 사고 오나 놓은 게 버리지도 안 하고 씹는 거.
이쁘게 잘 해놨어. 항상 지나다니면서 보면 요 집 위치가 참 괜찮은 것 같아. 주위에 이웃이 없잖아요. 이웃도 없고 혼자 너무 산골짜기 가면 좀 외롭잖아요. 근데 여기는 딱 길에서 조금 들어가면서 이 집 위치가 진짜 좋습니다. 요런 위치 있으면 얼른 잡으세요. 이 주위에 집이 없으면서 마을하고도 너무 안 떨어지고, 너무 떨어지면 좀 외롭잖아요. 이건 황토방이네. 오늘 작업자분들이 안 계시네. 요게 지금 짓고 있는데 요거 시골집 평당 육백만 원이랍니다. 이게 이 방인가? 방, 방. 요 거실이고 방 두 개네. 방은 많이 크게 안 하네. 이건 화장실이 다용도실 그런
예.
보강 블록이란.
블록 얼마나?
물론 이게 얼마
삼만 원, 삼만 원 했죠. 이게 회사마다 다 틀려요.
응. 그 가격이 다 차이 나겠지.
예, 예, 예. 회사마다 다 틀려요.
응.
예.
요새 집은 최하가 육백만 원이니까 평당.
육백에도, 육백에도 지금 육백 대만 잘 안 됩니다. 지금 어려워요. 지금 뭐, 뭐 모든 물가 다 올라가갖고.
아, 육백이 최저라도 힘드네. 한 육백오십 돼야 되네.
예, 예. 그 정도로 해야 또 내가 이제
이거 지으려면 한 몇 개월 걸려요?
요거 한 넉넉 잡아서 한 오 개월 잡아야 돼요.
아, 빨리 해야 오 개월.
빨리 하면은 아니 너무 빨리 하면 빨리 할 수 있는데 집이
아, 엉성해지지. 아, 이것도 다 돼가네 이제.
어?
평당 육백만 원 줬다면 이제는 육백오십 줘야 이제 되는가 보네. 물가가 하도 올라가고. 요 보강토는 천만 원 들었답니다. 좀 길긴 긴데 여기도 빈집이네. 돌아다니다 보면 빈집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좀 자리 괜찮고 한 데는 안 팔거든요. 나중에 이제 아들이나 뭐 딸들 이런 자손들이 와서 살라고 그런지. 여기도 빈집이네.
안 팔아요.
도로변에 딱 이렇게 돼 있네. 여기도 너무 사, 집이 사람들이 많이 안 붙어 있으니까 요 위치도 괜찮네. 도로에서 조금 들어간, 예, 울타리만 좀 이쁘게 하면 요 위치도 참 괜찮다. 이런 거 팔면 얼른 잡으면 되는데 안 판다고. 이렇게 묻어놔도 안 팔아. 요 정도면 괜찮은 거다. 길이 이런 넓게 깔려 있지. 그런 대로 토도. 어. 이제 요, 요 집은 어, 부분적, 부분적으로 수리를 한 두 번 정도 하다가, 그게 부분적으로 수리를 하면 구조에 대해서 한계가 있거든요. 아무리 수리한다 해도. 그래갖고 요번에 전체적으로 확 뜯어갖고 이번 새로 지었거든요. 예, 평당 육백만 원 주고 했단데 요 울타리까지 하는 바람에 좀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. 예. 요 집은 지붕하고 기둥만 남겨놓고 처음부터 막 새로 싹 한 집이거든요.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여는 이제 완전 새 집이지. 그러니까 구조가 좀 나쁜 집은 처음부터 지붕하고 기둥만 남겨놓고 싹 고치는 게 좋아. 처음부터. 그 나무 대문도 보면 나무 대문이 좀 크면 이 쇠 구조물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쇠 구조물 있죠. 저는 이거 쇠 구조물 안 만드는 바람에 처지는 바람에 돌멩이로 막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그